네, 안녕하십니까, 가토입니다. 예, 오늘도 예, 드레스테 예, 가차를 한번 돌려보려고 하는데, 이 가차 말이지, 예전에 한번 올렸었는데 블락을 먹어가지고 이번에 그냥 소리 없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이거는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이고 물론 그래서 아, 이 쿨타임만 나오는 아, 쿨타임만 나오는 이 가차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맨 처음에 에, 시도했을 때 말이지, 야, 이거 엄청나게 엄청나게 이거는 아, 뭔가 아이돌 마스터의 신데렐라 스테이지의 어떤 예, 어둠을 느꼈어. <laughs> 뭐 그 결과는 어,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으아 라는 반응이었지. 아, 그렇게 해서 이 결과도 결국에는 <laughs> 예, 에스알이 하나밖에 없다는 것. 예, 뭐 얘 뭐 나쁘지 않아 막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. 뭐 결국 애프터를 목소리를 해가지고 애프터 더빙을 해가지고 으아 또 이런 예, 반응이. 아 <laughs> 이때 진짜 하나만 나와도 좋잖아. 에스알이 이거는 확정 S, S, 에스알이라고 해가지고 예, 열 번 가차를 보면은 필수적으로 예, 나오는 그런 S 레어인데, 야, 한 번쯤은 에스알이 두 번 나와도 좋잖아. 예, 이게 마지막으로 예, 가차를 뽑는 예, 그런 건데 사실은 이 뒤에 한 번 더 뽑습니다. 음... <laughs> 또 에스알이 예, 하나밖에. 이때도 으아 이런 반응이었던 것 같아. 어, 그래요. 근데 나온 내가 좋아해가지고. 근데 이 얼굴이 꽤 짱구 엄마가 생겼단 말이지. 아, 뭐, 에, 뭐 이런 거. 어. 야, 진짜 하나라도 나왔으면 좋겠, 좋았잖아. 내가 원래 이때 타카하키 카에데하고 어, 시라사카 코우메를 노렸었는데, 야, 걔네들 안 나오더라고. 죽어도 안 나오더라고, 진짜. 하, 그래가지고 이게 아마 다음 가차가 어딨더라? 어, 다음 가차 여기서 뽑는다. 이게 아마 노래 있잖아. 그 플레이 한 게 이렇게 콜롬비아 쪽에서 아, 으아 이런 반응이었던 것 같아. 아무튼 콜롬비아 쪽에서 이거를 블락을 먹인 것 같은데, 이야, 진짜 이해는 하는데 그 정도까지 매몰 찰 건 없잖아.
아, 이래가지고 삼십 연 가챠 폭사했고요. 그 다음에 예, 기적을 바라고 뽑은 예, 싱글 가챠에서도 예, 랑코가 나와줌으로써 예, 복사했습니다. 뭐 이상으로 이 <laughs> 신데렐라 스테이지 아이돌 마스터 이 내가 그저 예, 복사를 할 뿐인 영상이었습니다. 뭐 다른 뭐 소드아트 온라인 같은 것도 한번 예, 그만둘 생각은 아니었으나 아직 시간이 좀 걸리는 관계로 예, 조금만 더 기다려주셨으면 예, 좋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굿바이.